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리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그의 자손은 예전과 같겠고 그 회중은 내 앞에 굳게 설 것이며 그를 압박하는 모든 사람은 내가 다 벌하리라. 아멘. 어느 토요일 날 목사님이 주일을 준비하며 설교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갑자기 사무실에 전화가 따르릉 울리는 겁니다. 이 저녁 시간에 어디서 온 전화일까 궁금해서 목사님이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아, 목사님, 여기 인쇄소인데요. 주보를 인쇄하다 보니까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어서 목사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아유, 뭐가 이상한데요? 목사님, 내일 설교가 제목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근데 목사님, 제가 생각할 때 뭐가 뒤에 뭔가 빠져있는 것 같아서 혹시 어, 보내주신 주보에 어떤 착오가 있는 건 아닌가 싶어서 제가 전화를 드렸습니다. 목사님이 가만히 생각하시다가 아니요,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화를 끊고 이제 목사님이 또 설교 준비를 마무리하고 이제 주일을 맞이하게 되어졌죠. 주일 아침에 사무실에 놓여있는 이제 주보를 이렇게 클르고 주보를 이렇게 보니까 목사님이 깜짝 놀라. 평소 때보다 설교 제목이 두 줄이 넘게 설교 제목이 적혀있는. 분명히 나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하고 보냈는데 주보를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목사님이 그걸 보고 눈물이 흐르는, 강단에 올라가서 예배를 인도하시면서 이제 설교 제목을 말씀하셔야 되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려다가 아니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말씀을 못 이어가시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목사님도 울고 성도들도 울고 설교하기 전부터 이미 교회는 눈물바다가 되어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더 무슨 이유가 있습니까? 우리가 기뻐하고 우리가 감사하는데 무슨 조건이 더 필요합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거면 충분하죠. 오늘 추수감사 예배를 준비하면서 오직 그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거면 충분하다. 다른 게 뭐가 필요하냐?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신다는데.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이 추수감사의 예배가, 그리고 우리의 설립 오십 주년 되어지는 이 감사의 예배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하나님 그거면 됩니다. 그거면 만족합니다. 그거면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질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하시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거면 충분합니다. 할렐루야. 자, 옆에 계신 분 바라보시고 한번 그렇게 인사를 나누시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거면 충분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성경에서 최초로 등장하는 감사, 특별히 추수감사는 언제이겠습니까? 성경에 가장 먼저 등장하는 추수감사, 바로 아벨과 가인의 제사겠지요. 여러분, 인류는 처음부터, 태초부터 하나님 앞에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는요, 얼마나 감사한 일들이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생명을 얻게 된 것도 감사하고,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 된 것도 감사. 할렐루야. 병 걸렸을 때 치료받은 것도 감사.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신 것도 감사. 내게 가족이 있고 친구가 있고 이웃이 있고 다 감사. 여러분, 우리가 감사하려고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감사할 수 있습니다. 감사가 얼마나 좋은지 하나님도 감사하라 라고 명령하셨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켰던 구약의 모든 절기, 그 절기가 다 감사의 절기 아닙니까? 여러분, 유월절은요, 출애굽한 것에 대한 감사의 절기였습니다. 칠칠절은요, 겨울 농사에 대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절기였습니다. 초막절, 장막절, 수장절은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에 따른 수확에 대한 감사의 절기가 저 절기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주일로 지키는 그 절기에 해당되어진 이 초막절, 저들은 칠 일 동안이나 이 감사의 예배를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리고 첫날과 마지막 날 다 끝나 팔 일째 되어지는 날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의 성전에 다 그리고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나누면서 기쁨과 감사의 축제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요. 이것이 성경적 근거라면 추수감사에, 그러면 역사적으로 추수감사는 언제부터 시작되어졌는가? 여러분, 천육백이십 년 그리고 백두 명의 청교도들이 생명을 걸고 신앙의 자유를 찾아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떠났습니다. 그들은 대서양을 건넜죠. 정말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그들은 마침 신대륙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한 이후 좋을 줄 알았는데 아니요, 웬걸 더 식량난 때문에, 추위 때문에, 각종 질병 때문에, 원주민들 때문에 더 어렵고 더 힘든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을 그들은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그들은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교회를 지었습니다. 그 다음에 첫 수확을 거두게 되어졌을 때 그들은 그 교회 안에서 삼 일 동안이나 성대하게 추수감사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지키는 추수감사주일의 역사적 근거가 되어집니다. 여러분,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들을 한번 기억해 보시죠. 여러분, 그걸 한번 생각해 보시죠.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한 해 동안 풍성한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셨고, 나의 건강과 나의 삶의 물질의 추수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혼의 추수도 허락해 주셨고, 성령의 열매도 거두게 하셨고, 무엇보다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는 삶의 추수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감사. 할렐루야. 여러분, 감사하면 감사할 일이 더 많이 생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감사하면 그 감사가 은혜와 복이 터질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면 과연 어떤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는지 오늘 다 알지만 다시 한번 이 추수 감사 예배를 드리며, 교회 설립 오십 주년 감사의 예배를 드리며 저와 여러분의 가슴에, 머릿속에, 삶에 깊이 새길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감사와 감동과 감격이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감사하면 따라합시다. 신앙이 올라간다.
신앙이 올라가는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뭐 하면요? 감사하면. 할렐루야. 믿으시면 아멘. 감사하면 어떻게 되어진다? 내 신앙이 자라간다. 내 신앙이 성숙되어진다. 내 신앙이 올라간다. 여러분, 기독교 핵심이 뭡니까? 은혜죠. 카리스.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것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나는 아무 공로 없는데 아무 공로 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님을 믿는 이유 하나만으로 내가 그 은혜를 거저받았다. 이게 카리스, 이게 은혜죠. 이 은혜를 알게 되어질 때 어떻게 되어집니까? 거저 주신 그 구원의 은혜, 그 은혜를 알게 되어질 때, 아무 공로 없이 받은 그 은혜를 알게 될 때 어떻게 되어질까요? 믿음이 자라나는 겁니다. 신앙이 자라나는 겁니다. 성숙되어지는 겁니다. 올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감사라는 말도요, 은혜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는 헬라어로 유카리스티아라고 합니다. 유카리스티아. 근데 유, 좋은이라는 말과 카리스, 은혜라는 단어가 합쳐진 것이죠. 그러니까 이 둘을 합치면 감사는 무슨 뜻인 겁니까? 이 말인 거죠. 좋은 은혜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카리스, 그 은혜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그것이 은혜인 줄 알고 보답하는 것, 그 좋은 은혜, 이것이 바로 유카리스티. 감사, 좋은 은혜라는. 여러분, 감사한다는 건 은혜를 아는 겁니다. 여러분, 감사가 많다는 건 그 은혜의 눈이 열렸다는 겁니다. 눈이 열리고 그리고 은혜를 알면 당연히 올라가는 거죠. 고난도 어려움도 힘듦도 불편도 다 어떤 상황에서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아니까 흔들리지를 않는. 사도 바울, 그 은혜를 제대로 아는 사람이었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의 말씀을 봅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할렐루야. 내가 나 된 것은 뭐로? 하나님의 은혜로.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다. 할렐루야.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믿음의 고백. 하다못해 자기 자신의 육체의 연약함까지도, 이것까지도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고 감사했다.
이 위대한 하나님의 은혜를 알자 사도 바울의 삶은 바뀌는 거죠. 자기 중심의 신앙에서 세계를 품는 신앙으로 바꾸어지는 겁니다. 어느 정도였습니까? 그는 삼층천까지 올라온 갔다 온 사람이잖아요. 그런 능력을 경험한 사람이잖아요. 그런 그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겸손함을 잊지를 않는 거예요. 사람 앞에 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 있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바울처럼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감사하면 독수리가 날개쳐 올라감 같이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올라가는 거예요. 믿음이, 신앙이. 할렐루야. 그렇게 감사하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따라합시다. 감사하면 기쁨이 밀려온다. 할렐루야. 감사하면 뭐가 밀려와요? 기쁨이 밀려. 하나님은 기쁨이십니다. 기쁨이신 하나님은 나에게도 우리에게도 그 기쁨을 무한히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너무나 안타깝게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은요, 기쁨을 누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미룹니다. 학생 때 졸업하면 기쁠 것 같죠. 졸업하면 기쁠 것처럼 생각하다가 막상 졸업한데 졸업이 기쁘지를 않은 겁니다. 무엇 때문에? 취업이 있으니까. 취업을 하면 기쁠 것 같. 그래서 열심히 준비해서 취업을 합니다. 근데 취업을 했는데 기쁨이 없는 거예요. 결혼해야 기쁠 것 같은 거예요. 자꾸만 미루. 그 기쁨을 자꾸 뒤로만 미루. 졸업하면, 아니 취업하면, 아니 결혼하면. 근데 불평하고 슬퍼하고 좌절하는 일은 여러분 너무나 놀랍게도 그 즉시로 반응하는 우리들이라는 거죠. 여러분, 기쁨을 미루지 맙시다. 좋은 일이 생기면 바로 감사합시다. 비록 작은 것이라도 내게 무엇인가가 있다면 족한 줄로 알고 감사합시다. 어떤 어려움과 역경과 고난이 와도 그 뒤에 장차 우리에게 다가올 영광을 생각하면서 오늘 기뻐하며 감사합시다. 그렇게 감사하면 기쁨이 밀려오는.
여러분, 누누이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지만 아무 것이 없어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세상 것이 다 내게서 떠난다 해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만으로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죽어도 내가 천국 갈 수 있으니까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 신앙을 가지고 있으니까 기쁨이 밀려오는. 하박국 선지자가 이렇게 고백했죠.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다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다 없어도 다 없어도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하면 기쁨이 밀려옵니다. 이렇게 하나님 한 분만으로 인해 기뻐하고 감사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따라합시다. 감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넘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사람은요, 어떤 생각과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그의 인생이 결정되어집니다. 사도 바울이 말했지요. 육신의 생각은 뭐라? 사망이라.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말했지요. 여러분, 불평이 육신의 생각이라면 영의 생각은요, 감사한 겁니다. 그러니까 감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밀려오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뭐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할렐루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이것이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 뇌성마비 장애인 송명희 시인 잘 알죠? 언젠가 설교하면서 나라는 찬양도 여기서 불렸던 기억이 납니다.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그녀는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그, 그 모습을 보면서 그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감사했습니다. 비록 나에게는 세상이 주는 것, 세상의 것은 없지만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것으로 나는 풍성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었던 거죠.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했더니 그녀의 마음에 밀려드는 거죠. 넘쳐나는 거죠. 기쁨이 넘쳐나고 하나님의 평안이 넘쳐나는 거죠. 할렐루야! 여러분, 혹시 여러분에게 불평이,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삶에 어떤 불공평함이 느껴지십니까? 저 사람은 저런데 왜 나는 이래? 세상이 불공평하게 느껴지십니까? 여러분, 세상이 불공평하다 여겨지면 여겨질수록 내 마음속에서의 평강은, 평안은 점점 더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이 줄 수 없는 놀라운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구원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삼아 주셨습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그것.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주님 말씀합니다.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다, 같지 않다. 같지 않아서 너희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할렐루야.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만이 줄 수 있는 놀라운 것을 너에게 주었으니까 두려워하지도 말라. 걱정하지도 말라. 감사하면 이 평강이, 평안이 계속해서 내 안에 넘쳐난. 여러분, 하나님의 평강과 기쁨은 이미 우리 안에 있습니다. 감사하면 내 안에 있는 그 기쁨과 평강이 넘쳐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 여러분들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따라합시다. 감사하면, 감사하면, 감사는 반드시 돌아온다. 감사는 어떻게 한다고요? 반드시 돌아옵니다. 성경적 감사. 물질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말로만이 아니라 몸으로, 마음으로, 시간으로, 물질까지 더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이 이게 성경적 감사예요. 마음이 없는 감사, 말뿐인 감사, 이거는 진정한 감사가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주신 복을 따라서 그리고 힘대로 즐겨 감사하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지난 일 년 한번 되돌아보시죠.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셨습니까? 지금까지 도우시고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이었습니다. 지금도 함께하고 계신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것을 미리 다 준비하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셨습니다. 안다면, 그런 하나님임을 안다면 주신 복을 따라서 힘대로 즐겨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할아버지가 손녀에게 얘야, 너 먹고 있는 그 과자 좀 다오. 할아버지가 손녀가 뭐 먹는 그 과자를 빼앗아 먹고 싶어서 그걸 달라고 했겠습니까? 할아버지의 마음은 손녀의 사랑이었습니다. 할아버지가 달라 할 때 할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내 것을 할아버지께 드릴 수 있는 그 마음, 그 사랑, 할아버지는 그걸 바랬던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것을 드리라고 하시는 건 하나님이 그걸 다 가지시려는 게 아니에요. 더 큰 것으로 우리에게 주시기 위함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 답이잖아요. 그들에게서 뭐하는 소리가 나오고요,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요, 그들에게서 즐거워하는 소리가 나와요. 지금 그들의 공동체 안에서 기뻐하는 소리, 감사하는, 즐거워하는 소리가 계속해서 나와요. 그 소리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뭐 하시겠다? 그들을 번성하게 하시겠다. 그래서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고 그들을 존귀하게 하시겠다. 그래서 그들이 비천하게 되지 않는 그 은혜와 복으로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들에게 다시 되돌아오는 거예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시간과 물질로 감사의 예배를 드리면 그 감사는 반드시 돌아온다. 누구에게? 나에게. 그리고 더 큰 은혜와 복으로 반드시 내게 되돌아온다. 할렐루야. 그래서 감사합시다. 여러분 몸으로 감사하고요, 마음으로 감사하고요, 여러분 시간을 들여서 감사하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정말 진정 감사드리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추수감사절은 일 년에 딱 한 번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추수감사절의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은 그 생각이 허망해지고 미련한 마음으로 어두워지는 그 불행을 자초할 뿐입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성심껏 하나님 앞에 감사합시다. 그리고 행복한 사람, 소유가 많은 사람이 아닙니다. 행복한 사람은 감사가 많은 사람이, 그 사람이 행복한. 왜요? 오늘 본문의 말씀, 오늘 말씀 그대로잖아요. 넘쳐나는 거예요. 감사하니까 자라나는, 올라가는, 밀려오는. 감사하는 사람은 마음의 힘이 큰 사람인 겁니다. 우리 모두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세상에서 제일 행복하고 마음의 힘이 가장 큰 바로 그 사람, 여러분들이 되어지고 여러분들이 모여있는 바로 그 교회, 우리 성당제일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